두 점 이어서 만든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쓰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만 보면 한 직선에 지금 A, B, C라고 하는 세 개의 점이 있다는 거지. 그럼 A와 B와 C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직선은 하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한 개. 그 다음에 D에서 그을 수 있는 것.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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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에서 그을 수 있는, 이건 그었고 벌써 이렇게 긋고, 이렇게 긋고, 이렇게 긋고. 됐지? 더 그을 수 있는 건 없죠, 이제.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인데? 잘못 쓸랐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니? 여덟 개. 서로한 직선의 개수 8개. A는 8. 자, 반직선 개수입니다. 위에 문제랑 똑같이 A에서 출발 몇 개? 3개. 더하기 B에서 출발 4개. C에서 출발하는 게 3개. D에서 출발하는 게 하나, 둘, 셋, 네 가지 할 수 있겠죠? E에서 출발 4개 이렇게 됩니다. 3, 4, 12 더하기 6, 18. 그래서 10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